네, 이번 주 농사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못자리 설치 및 관리입니다. 어린묘 육묘는 적정 물 관리와 알맞은 온도 유지가 중요하며 묘판이 지나치게 건조하면 생육장애를 받아 모가 고르지 못하고 과습하면 모가 쓰러지거나 뿌리 얽힘이 불량해지므로 물 주는 양과 횟수를 조절하여야 하며 출하 직후 녹화기가 되면 직사광선을 일부 가려 백화묘가 발생되지 않도록 하며 지나치게 온도가 낮거나 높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입고병은 봄철 개화 개시 후 오에서 십 도씨에서 저온 또는 출하 온도가 지나치게 높거나 주야간 온도 차이가 큰 경우 발생하므로 등록된 약제로 방제하도록 하며 출하할 때 온도는 삼십에서 삼십이 도씨로 유지시키고 삼십오 도씨를 넘지 않도록 관리하며 녹화기에는 이십오 도씨 내외로 유지하도록 하며 못자리에 입고병이 발생했을 경우 적용 약제로 종자 파종 후 살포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고추 마늘 관리입니다. 고추는 고온성 작물로 야간 온도가 십오 도씨 이하에서는 생육이 억제되고 정상적인 수분 수정이 일어나지 않아 저온 장애가 발생하므로 아주 심기 이후 갑작스런 저온 피해 시 요소 영 점 삼 퍼센트액을 엽면 시비해 주거나 제사 종 복비를 입에 뿌려주어 생육도모를 해야 하며 피해가 심하여 회복이 어렵다고 판단될 경우 바로 보식하도록 해야 합니다. 아주 심기가 끝난 고추는 가급적 빨리 지주대를 세우고 줄로 단단하게 고정하여 쓰러짐을 방지하여야 합니다. 난지형 마늘의 경우는 사월 하순에서 오월 상순경에 마늘종이 엽초 밖으로 출현하므로 구비대를 위해서는 빨리 제거하는 것이 좋은데 토양이 과습한 상태에서 마늘종을 뽑을 경우 마늘의 뿌리까지 뽑힐 수 있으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가축관리입니다. 돼지에서 발생하는 아프리카돼지열병 예방을 위하여 축사 내외부 소독을 실시하고 농장 출입 차량과 출입자에 대한 통제를 실시하여야 하며 야생 멧돼지와 접촉금지 등 차단 방역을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중국, 몽골, 베트남, 캄보디아 등 아프리카돼지열병 발생국에 대한 여행을 자제하고 부득이 방문 시에는 축산 농가와 발생 지역 방문을 금지하고 양돈 농가나 양돈산업 종사 외국 근로자는 자국의 축산물 휴대와 우편 등으로 반입하는 것을 금지하여야 합니다. 양돈 농가는 매일 임상 관찰을 실시하고 아프리카돼지열병 의심축 발견 시 즉시 방역기관에 신고하도록 합니다. 지금까지 한 주간 농사정보였습니다.